여기서 지금 제가 그 자키를 만들고 있거든요. <laughs> 그 냄새 애들이 지금 홀릭돼 미쳤어. 우리 혜주는 이거 봐요. 아직 사람의 손길이 조금 무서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천천히 움직여야 돼, 혜주 앞에서. 응, 괜찮아. 오, 맛있겠다. 이거 그냥 사람이 먹어도 되는 술안주다. 와우. 겁나 맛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 그러려니 하는구나. 그 물냉면 시켰는데 비빔이 나왔다. 어? 그럼 그냥 비빔 먹어요. 어, 진짜요? 아니, 그거는 못하겠어. 아니, 왜 이런 걸 얘기를 안 해? 저기요!
아, 너무 감동스럽다.
다 먹네, 다 먹네. 자, 오늘 또 이렇게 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월 3일. 올해가 시작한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일본은 지금 많은 일이 있었죠? 나라 자체가 약간 삼재인가? 6캔짜리 사가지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혜주 안녕하세요. 이렇게 혜주를 안고 있으면 사랑이가 옵니다. 사랑이 될러? 사랑이 요즘에 머리 잘라가지고 커팅해가지고 애기애기해졌어. 아직 둘이 조금 묘한 거리감이 있어요. 얘 이름은 혜주예요. 참고로. 사랑 이름에 쓰는 그 여의의 혜주, 그 혜주가 아니라 얘가 이제 사랑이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laughs> 조금 재밌고 촌스러운 이름을 짓고 싶었는데 남편이 발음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소주 하면은 소주야 하면은 이 쌍시읍 발음이 남편이 안 돼. 일본인 사람들이 잘 못하는 그 된 발음 있죠. 된 발음. 호두 해도 이 두자 발음이 안 되는 거야, 남편이. <laughs> 얘가 사랑이니까 사랑해요 해가지고 해요라고 짓겠다. 근데 약간 좀 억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해요 약간 부르기도 약간 좀 이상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너무 좀 이상한가? 하고 있다가 사랑해요 말고 또 뭐가 있지? 사랑해줘. 해줘. 해줘, 해줘, 주, 제주? 사랑해주. 약간 이렇게. 지금 웃은 사람 누구야? 웃지 마세요. <laughs> 사랑해주. 내 새끼들 사랑해주. 이렇게 두 마리 29일날 저희가 데려왔고 그 이벤트 회장에 치와와들이 꽤 많았어요. 그 펫샵에 인기가 많은 견종이 대부분이 이제 치와와나 토이푸들 약간 요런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이 번식견을 은퇴한 아이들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치와와 시바, 토이푸들 이런 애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 많고 많은 치와와 중에 얘가 그냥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처음부터. 어미견으로서 이제 열심히 이제 간바떼 하다가 은퇴를 한 은퇴견이라서 아직 털이 길어서 자세히는 못 봤는데 약간 젖도 조금 늘어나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런 중성화 수술도 안 돼 있는 그런 애입니다. 참고로 사랑이는 제왕절개를 한 경험도 있고 좀 이래저래 한 이유로 이제 배를 다시 잘 가르는 중성화 수술은 이제 하지 않기로 결정을 해서 건강관리, 면역력 관리를 조금 중점적으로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혜주는 그래도 아직 4살이니까 이제 아직 병원에 못 갔어요. 연휴라서. 병원에 데리고 한번 가서 건강검진을 받고 중성화 수술을 할 만한 조건이 된다 하면 중성화 수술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사랑이보다는 젊으니까. 아직 좀 사람의 손길이 조금 익숙하지를 않아요. 이 며칠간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저를 무슨 스토커처럼 진짜 사랑이 때보다 더 심하게 쫓아다니긴 하는데, 그래서 제가 왔어? 하고 귀여워 하면서 이렇게 쓰다듬 해주려고 이제 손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쪼는 그런 행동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만지려고 손을 내밀면 이렇게 확 놀라고, 뭐 간식이나 먹을 것 같은 거 이렇게 탁 이렇게 주려고 이렇게 손을 내밀기만 해도 이렇게 탁 쫄고, 그리고 약간 요 슬개골이 조금 약한 편이어가지고 얘 하반신 자체가 좀 약한 것 같아요. 약간 앉아있는 걸 봐도 그렇고 인간으로 치면 약간 역삼각형인 몸매? <laughs> 산책, 얘도 똑같이 산책을 해본 적 없고 간식 먹어본 적 없고 장난감도 가지고 놀아본 적 없고 뭐 요런 아이들.
근데 늦게 나왔다 내가, 그지? 꽤 많은 분들이 나왔었는데 내가 좀 늦게 나왔네.
오늘은 4일 목요일이고요. 시간은 2시 반. 남편이 떡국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끓일 기회가 없었어요. 이상하게 떡국, 뭐 떡볶이랑 떡 들어간 요리를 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그 옆에 바로 있거든요. 아이고.
우리 형은 완전 쓰레기. 우리 형은 쓰레기.
震えてない。
금요일이고 시간은 11시가 조금 넘었는데 해주 병원에 다녀왔는데 굉장히 충격적인 진단명, 병명을. <laughs> 사랑이가 지금 6살인데 사랑이는 이제서야 좀 사랑이가 얼마나 건강한 애였는지가 이제 좀 실감이 나는? 사랑이는 지금 슬개골 탈구도 거의 없고 어느 것 하나 뭐 이상이 없었거든요. 혈액 검사하고 변 검사, 뭐 엑스레이 다 찍어봐도 와 되게 다행이다 이랬었는데 혜주가 데려왔을 때부터 계속 얘가 코를, 그러니까 잘 때도 되게 심하게 코를 <laughs> 고는데 진짜 사람처럼 골아요, 코를. 약간 아저씨들이 코 고는 것 같은 약간 그런 코 고는 소리를 내기도 하고 잠을 자지 않고 있을 때도 끄끄거린다고 해야 되나? 이게 분명히 기관지나 심장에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외에는 그냥 애가 좀 되게 하반신이 얘가 케이지 안에서 앉아만 있어서 그런 건지 이 하반신이 너무 좀 뭐랄까 빈약한 약간 그런 게 좀 눈에 띄었고 제 눈에도 연휴 끝나고 병원에 문 열자마자 가서 이제 검사를 했거든요. 엑스레이 검사하고 일단 얘를 이제 만지면서 촉진이라고 하죠. 만지면서 이제 하는데 아 영양 상태가 꽤 안 좋네요. 말랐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체중이 2.2kg였는데 그 센터에 써 있었던 건 2.5kg라고 했었는데 말랐고 그리고 이제 심장의 소리를 그 청진기를 이렇게 들어보시더니 조금 소리가 좀 들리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그래서 결과를 그 자리에서 이제 기다려서 들었는데 심장이 조금 크다. 그러니까 심장 크기가 원래 한 10.5까지가 정상인데 얘는 11인가 그랬어요. 심장의 이 윗부분이 조금 부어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이 혈액이 조금 역류를 하는 애인 거예요. 그러니까 심장병이네요 라고 말을 하시면서 한문이 막 써있는데 병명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심장 안에 판막이라고 하나? 이 피가 이렇게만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뚜껑이 조금 헐거워가지고 이 사이로 배출이 돼야 할 피가 자꾸만 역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요 윗부분이 조금 부어있는 상태. 근데 요 윗부분의 바로 위쪽에 기관지가 이제 지나가는 자리라서 약간 그래서 기침을 만약에 좀 한다 하면 이 심장이 더 커져서 기관지를 압박을 해서 기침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 그때는 바로 병원에 오시라 하고 아직까지는 되게 경도의 증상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물 치료를 일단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그냥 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laughs> 약을 평생 먹어야 되고 정기적으로 1년에 한 번 정도, 한두 번 가서 엑스레이 찍으면서 심장 크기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약을 이대로 갈지 늘릴지 요것만 이제 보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병원에 가서 약을 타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심장이면은 최종적인 치료는 수술인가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 수술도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한데 수술하면 일단 굉장히 깨끗하게 낫습니다. 낫는데 문제는 강아지 심장 수술을 정말 그거를 되게 전문적으로 잘하는 큰 병원, 정말 인간으로 치면 큰 대학병원, 유명한데 그런 데서밖에 할 수 없는 수술이고, 그리고 도중에 사망하는 경우도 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술비가 200만 엔이라는 거예요. 200만 원이 아니에요. 200만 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 지금 환율로 치면 2천만 원이 넘는 거예요. 와. 그리고 일단 지금은 수술을 이렇게 이야기할 단계는 전혀 아니라서, 아무튼 그때 이제 궁금한 거 다 이제 물어보고 나오는데 남편이 딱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는데 심장병 있는 아이들은 오래 사나요? 라고. 그거는 근데 정말 애들마다 너무 틀리다고 하시더라고요. 심장병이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쭉 가는 애들도 있고, 갑자기 이게 증상이 확 나빠져가지고 빨리 가는 애들도 있고, 정말 그거는 강아지들에 따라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랑 저랑 계속 되게 조마조마조마조마하면서 갔거든요. 큰 병이 있으면 어떡하지? 다행히 남편은 전에 혼자 살면서 키우던 강아지가 훨씬 더 심하게 아팠대요. 처음부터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발작하는 거 그런 지병이 있어가지고 2주일에 한 번씩 병원 가서 약 타서 먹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2주일에 한 번씩 약을 타러 가는데 약값이 6,000엔이었대요. 2주일치가. 참고로 저희가 오늘 받아온 심장약은 한 달치 3,000엔이었거든요. 병원 일정은 끝났어요. 정말 너무 조마조마했는데 그래도 뭐 다행이면 다행이고 큰일이면 큰일인데 아직까지 그렇게 심각하진 않다고 하니까. 남편이 오면서 이 아이는 해주는 우리가 데려오지 않았으면은 그냥 빨리 갔겠다. 이런 것도 다 포함해서 유기견이고 우리가 보호를 한 거니까 책임지자. 뭐 당연한 거지만 다시 한번 남편이랑 이야기를 했죠. 귀청소도 간 김에 한번 하고 오려고 그랬는데 얘가 너무 의사 선생님도 얘를 이렇게 쭉 이렇게 만져보시더니 겁이 엄청 많네요 라고. 발톱도 좀 잘랐거든요, 병원에서. 근데 발톱 자르는 것도 간호사분이 와가지고 얼굴 막 이렇게 꽉 이렇게 누르고 하지 않으면 애가 난동을 피워가지고 조금 더 좀 익숙해지면 이 집에, 그러고 나서 긴장이 조금 풀리면 그때 해도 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게 귀 안에 뭐 문제가 있을 것 같진 않아 보이네요 라고 하셔서 해주는 금방 이렇게 코를 핥아. 꼭 있어 콧구멍에다가 혀를 막 집어넣는. <laughs> 야메테.
1월 7일 일요일이고요. 시간은 6시 반. 남편은 술자리가 있어서 나갔어요. 그래서 나도 질세라 혼자만의 술상을 차렸습니다. 이렇게 뚝배기 어묵탕이랑 김치전, 그리고 술은 요 막걸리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걸 눕혀놨던 거를 조용히 꺼내와가지고 아직 약간 청주 느낌으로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덜 섞였거든요. 아, 맛있다. 아, 파를 많이 넣으면 맛있기도 하지만 이 양념이라고는 육수라고는 참치액 반 스푼 넣은 거밖에 없거든요. 맹물에다가. 근데도 이렇게 맛있어. 먹어볼까요? 오, 맑아 맑아. 짠. 오, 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냥 완전 사이다 같네. 이 잔이 진짜 약간 과학이라니까요. 여기 이 마시는 이 입부터가 차가우니까 완전 틀리네. 하고 오뎅 국물. 어우, 좋아 좋아. 야, 사이즈도 뭔가 딱 익혀 먹기 좋은 사이즈. 너무 커도 잘 안 익으니까 바삭하고 약간 나름 그 김치의 시큼, 신맛 적당히 살아있어가지고. 좋아. 와, 잘생겼다. それ何？それ何？え？何？待って。
ウサギ捕まえてきた。
これ何？いくらで取れた？それが大事よ。
まあ、こいつ取るのに2500円ぐらい。
うん。おーい。
こいつは200円。
どっちもいらん。
いやいや、違う違う。あのね。
リュック。リュック。